바울은 십 년 동안에 걸친 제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그를 기다린 것은 편견과 핍박과 투옥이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누구며 어떻게 예수를 핍박했고 그 핍박했던 사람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까지 오게 된 자서전적 간증을 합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해 보면 유대인들의 결의가 있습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니라. 이런 삶의 위기, 아마 우리 모두도 경험했으리라 믿습니다. 내 스스로의 어떠한 열심과 열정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고 막을 수 없는 삶의 위협, 이런 경험 혹시 없으십니까? 이런 결의에 찬 사람들, 살기 등등한 사람들을 바울과 바울의 동행자들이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항력적인 일을 우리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부장을 시켜 바울을 완벽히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였더라.
사십 명이 바울을 죽이려고 살기등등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바울과 바울의 동행자들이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보완을 해주시냐면, 경호를 해주시냐 하면, 백부장 둘을 불러, 백 명씩 휘하에 군병들이 있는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고. 사백칠십 명이죠. 여기서 말을 태워서 갈 수 있게끔 짐승을 준비하라. 존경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때로는 나의 형편과 처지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니는 것과 같은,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 것이 맞나 의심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칠흑 같은 어둠의 환경 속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보십시오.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사람이 이보다 어떻게 더 완벽하게 경호를 할 수 있겠습니까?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우리의 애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교인수가 성장하면서 예배당의 크기도 거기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세 번의 예배당 처소를 옮기면서 네 번째는 미국 안식교단 학교 강당으로 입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뭐 강당이니까 장소가 넓고 아주 쾌적하고 또 그 예배 강당 뒤쪽에는 산에 축구장도 있어서 운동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주일 아침 그 안식교 학교 백인 교무 주임이 잠시 이야기를 좀 하자고 했습니다. 아, 들어보니 한 달 안에 이 예배처소 강당을 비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안에 비워달라 그래도 제가 반발할 수 없는 게 한 달에 한 번씩 갱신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강당의 사용에 대해서. 어, 비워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알겠다고 하면서 그러나 그 이유나 좀 알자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백인 교무주임이 좀 주저하면서 하는 말이 다른 교회가 들어오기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가. 다른 교회가 들어오기로 했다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내고 있는 렌트비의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을 그 교회가 더 내 페이하겠으니 이 장소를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저를 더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계약을 다 마친 교회가 한국인 교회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민, 한국인 이민 교회끼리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을까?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설교를 그날 어떻게 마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이백 명이나 넘는 이 성도들과 함께 이제는 공원에서 예배 드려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엘에이에서 한 달 안에 그렇게 쉽게 교회가 구해집니까? 아, 그때부터 제가 설교를 하고 광고를 했습니다. 지금 예배 시작 전에 교무주임으로부터 한 달 후에 비워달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우리가 공원에서 어쩌면 예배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함께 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주가 지난 후에 성도 한 분이 교회가 매물로 나왔다는 그 광고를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아, 얼마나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이 됐는지, 아, 저희들은 새로운 교회에 저희들이 건물을 사가지고 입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저희들은 쫓겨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안식교 교단 그 백인 주임으로부터 또 한국인 다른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쫓겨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알고 봤더니 다 과정을 지난 후에 봤더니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출애굽, 출세방 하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기 그냥 그렇게 있었으면 아마 안주하고 그냥 그렇게 말았을 겁니다. 계속 집세만 잘 되고 거기서 그냥 편안하니까 안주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는 쫓겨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는 것처럼 저희들을 출세방 하셨다는 것이죠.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 여러분, 때로는 나의 기업이 파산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여호와를 기뻐하셔야 됩니다. 때로는 의사로부터 암 선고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때로는 부부간의 파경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때로는 부흥하던 교회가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주께서 길을 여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기뻐함의 관계, 친밀함의 관계라고 하죠. 이 관계가 되게 되면 정말 무적입니다. 천하무적입니다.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이 년이나 기다려도 석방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마지막으로 로마 시민의 자격으로 황제에게 호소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에서 바울은 드디어 로마로 출발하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가 평소에 늘 복음 전파를 위해 가고 싶어 하던 곳을 죄수의 모습으로 가게 된, 되었다는 것이죠. 늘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상상 불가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죄수의 신분으로 묶인 상태로 늘 가고 싶어 했지만 뭐 환호를 받으며 영광의 박수를 받으며 들어간 것이 아니고 죄수의 신분으로 손이 묶인 채. 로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새 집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살면서 이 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러면서 네 권의 서신, 즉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집필하게 됩니다. 어디에서? 로마에서. 갇힌 몸으로. 여러분, 이 네 권, 이 죄수의 신분으로 가서 거기서 불편한 환경 가운데 쓴 이 네 권 옥중서신, 만약 에베소서가 없었다면 교회에 대하여 우리의 지식은 빈약했을 것입니다. 만약 골로새서가 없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열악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빌레몬서가 없었다면 용서가 무엇인지 몰랐을 것이고, 빌립보서가 없었다면 기쁨과 감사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 줄을 몰랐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갇힌 상태에서 묶인 몸으로 행한 일들이지만 복음의 지평을 넓히는 일에 쓰임받은 시간들이었다는 것이죠. 바울은 늘 주님을 기뻐하였습니다. 부자지간에 예수님의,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의 이 부자지간은 어떤 관계였습니까?
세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올 때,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그때 하늘에서 소리 있어 가로되 이는 내 기뻐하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깊이 차 기뻐하며 누리는 관계, 이 관계만 된다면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천하무적입니다. 왜요? 오늘 죽어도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파라과이에 도착한 지가 올해 십사 년째입니다. 출발할 당시 저는 미국에서 목회를 잘 하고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또 그곳에 안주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출발할 당시 저는 꿈과 소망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선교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아픔과 억울함과 원통함으로 선교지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그 좋던 성도들하고의 관계가, 그 관계가 지나가면서 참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오고 싶어서 온 파라과이 선교지가 아니고 그 당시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성도들로부터 쫓겨났다. 내가 교회로부터 쫓겨났다. 그래서 파라과이는 저에게 선교지가 아니라 유배지였습니다. 그러한 마음의 아픔을 품고 있던 저에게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었습니다. 너는 쫓겨난 목사가 아니라 내가 파송한 선교사니라. 이 살점을 떼어내는 수술이 아니고선 안주하고 있는 너를 파라과이로 파송할 방법이 없었노라. 그 고통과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기 위해 몸부림치던 기도의 시간이 있었기에 이제는 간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파라과이로 파병하신 것이었다고. 마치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라는 영적인 전쟁터로 파병하실 때 죄수의 신분으로 손발이 묶인 상태로 보내셨던 것처럼 저도 그렇게 파라과이로 보내셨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를 통해 이곳 파라과이 땅을 기경하셨습니다. 현재도 기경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아픈 마음으로 왔지만, 유배지라고 생각했지만 현재는 파라과이 열일곱 개 주 중 아홉 개 주를 방문하면서 사백오십 명의 신학생을 섬기고 있고 섬, 선교원 주변에 삼백 명 정도의 어린 영혼을 영육간의 양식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것, 이보다 더 강한 경호는 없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이보다 더 완벽한 안정감은 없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이보다 더 평안한 안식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리라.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리라. 이러한 기뻐함, 친밀함의 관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적입니다. 세상에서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아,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늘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우리에게 작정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